자, 안녕하십니까, 문스탁입니다. 어, 스팟전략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연휴인데요. 어, 연휴 앞두고 어, 일단 연휴 이후에 어떤 식으로 매매해야 될지 어, 간략하게 녹화 자료를 좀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뭐 시장이 어, 특히나 거래소 시장이 어, 연일 뭐 상승을 하면서 아마 거래소를 매매하시는 회원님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좋은 어, 어떤 계좌에 수익을 맛보고 계시지 않을까, 어, 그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어, 대부분의 회원님이 되시겠지만 어, 코스닥을 매매하시는 어, 회원님들 같은 경우는 아직도 어, 그래 그다지 뭐 좀 좋지 못한 어, 그런 형태의 모습을 좀 보이고 있지 않을까, 어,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연휴가 어, 지나간 이후에 이제 좀 긴 연휴인데요. 어, 어, 이제 우리가 쉬고 나서 과연 시장은 어떤 식으로 재편될 수 있는지, 그리고 거래소는 더 갈 수 있는지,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만 어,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어, 일단 시장이 이렇게 올라올 수 있었던 거는 지난 뭐 시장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어, 수급적인 요인이 굉장히 큽니다. 어, 이제 지난 유월장 급락을 어, 제가 형님들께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어, 유월 급락은 어찌 보면은 어, 큰 장을 위한 어, 인위적인 하락도 분명히 영향이 있다라는 설명을 좀 드렸던 것 같은데, 어, 그때 당시에 이 인위적인 하락을 하기 위해서는 삼성전자를 빼야만 어, 우리 증시가 어, 인위적인 하락이 좀 들어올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삼성전자의 기업 내용 설명드리면서 어, 과연 나중에 삼성전자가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도 어, 설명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어, 그 흐름이 어, 여실히 드-, 어, 드러나고 있는 게 이제 요즘의 어떤 형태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유월장 급락이 나온 이후에 어, 칠월장, 팔월장, 구월장, 어, 삼 개월간 특히나 거래소 시장에서의 수급 구도를 본다면 어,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우리 시장을 전혀 비관적으로 보고 있지 않다. 유월 하락 이후에 코스닥 지수가 무너지는 걸 보면서 아마 많은 사람들이 어, 우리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좀 비관적으로 어, 해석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어, 그 흐름은 어, 이제 개인들의 어떤 투매와 어, 매도를 하는 어떤 양 자체를 본다면 어, 실질적으로 좀 실체가 나타나고 있지 않나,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어, 일단 제가 수급 내용을 조금 더 확인을 드리면요. 어, 이제 거래소 시장 같은 경우는 어, 일단 요렇게 좀 진행이 됐어요. 이게 이제 외국인들의 수급인데 칠월 이후에 외국인들이 우리 시장을 어떻게 바라봤는가. 어, 여러 가지 악재가 있었지만 그런 악재들을 어, 뒤로 하고 실질적인 매수, 어떤 실질적인 돈, 돈, 돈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어, 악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구월 위기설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가 많았지만 어, 실제 돈이 들어왔다. 어, 이거는 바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 아니겠습니까?
칠월 초부터 대략 지금 구월 중순까지 어, 십조 원가량, 여기 이제 옆에 보시면 숫자가 보이실 텐데요. 구조 팔천구백억, 대략 십조 원 정도 되죠. 십조 원의 매수세가 들어왔다. 어, 반면에 개인들 같은 경우는, 어, 여기 개인을 추가하니까 빨간색 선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개인들은 칠조 원을 매도했죠. 어, 일반인 자금은, 어, 최근 한 삼 개월 동안, 어, 칠조 원 정도를 주식을 팔았다는 뜻입니다. 어, 여기 이제 보시면 투신권까지 좀 추가한다면 좀 더 구체적으로 볼 수가 있는데, 투신권을 추가했더니, 어, 투신권은 이조 팔천억, 이조 구천억을 팔았어요. 대략 삼조 원 정도의 규모를 팔았는데요. 어, 이 삼조 원은 펀드 환매가 나왔다는 뜻이죠. 어, 그러니까 투신은 사실 기관으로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어, 일반인들의 자금이 들어오고 나가고에 따라서, 어, 매수를 하느냐 마느냐 이게 결정되기 때문에, 어, 삼조 원 정도의 매도가 나왔다라고 하는 거는 일반인들이 펀드 환매를 삼조 원 정도 했다는 거예요. 즉 일반인들은 대략 십조 원 정도를 주식시장에서 최근 삼 개월간, 어, 이탈이 나왔고요. 어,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십조 원 정도의 어떤 매수가 붙었다. 어, 그렇게 좀 볼 수가 있는 거죠. 어, 근데 이제 아직 코스닥 시장이 반격이 안 나오다 보니까, 어, 대부분의 일반인들 같은 경우는 시장이, 어, 지금 시장에 대해서 해석을, 어, 좀 정확하게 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어, 일단은, 어, 시장의 방향성은 상방으로 잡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어, 우리가 이제 그동안 시장을 발목을 잡아왔던, 어, 악재들이 여러 가지가 있었죠. 삼성전자 악재도 있었고, 어, 이제 성장성에 대한 한, 한계, 일본발 악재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어, 양쪽 하나의 축소, 어, 이 부분도 있었고, 그 다음에 저 뭡니까, 어, 저 시리아발 악재, 어, 뭐 전쟁을 하니 마니 뭐 이런 내용들까지도 이슈가 되면서, 어, 팔월장 이후에 아마, 어, 증시를 낙관적으로 본 사람들, 팔월 초에는 낙관적으로 본 사람들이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어느덧 악재가 다 해소가 됐습니다. 제가 아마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구월 정도가 되면 아마 이런 모든 악재들이 해소가 되면서 악재가, 악재가 이제 차라리 나와 시장에 노출되면 그것이 해소라고 그랬죠. 악재가 나옴으로 인해서 그 악재 해소와 함께 시장의 어떤 움직임이 마-, 잡힐 수 있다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어, 코스닥도 그렇고 거래소도 말씀드렸는데, 거래소는 정확하게 맞았, 맞았죠. 거래소는 이제 그때 이후로 주가 급등을 했으니까 코스닥이 아직까지 못 올라서 그런데, 어, 제가 이따 코스닥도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어찌됐든 간에 이 악재가 시리아 악재 뭐 다 해결됐고요. 일본은 더 이상 뭐 우리한테 위협이 되지 않고 있죠. 그 다음에, 어, 그동안 문제되었던 삼성전자, 어, 주가 많이 올라왔어요. 그죠? 어, 삼성전자도 회복이 많이 들어왔고, 하나 남은 이제 악재가 뭡니까? 양쪽 하나 축소인데, 엊그저께 들려오는 소식에 의하면은, 어, 매파였던 서머스가 퇴진한다. 어, 이제, 어, 버네, 어, 버냉키 후임으로, 어, 서머스가 이제, 어, 뭐예요, 바톤을 받게 되면은 아무래도 강경파다 보니까 어, 시장에서 양쪽 완화의 어떤 축소 부분에 있어서도 좀 더 적극적으로 진행하지 않겠냐 이런 의견들이 있었는데, 그 부분도 어떻게 보면은 우리한테는 유리하게 지금 작용을 하고 있어요. 퇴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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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예요, 후보로 나서지 않겠다라고 이미 어, 발표를 했기 때문에 어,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긍정적이고, 양쪽 완화 축소가 이제 내일, 내일 모레 에프오엠씨에서 이제 결과가 나옵니다. 근데 어, 아무래도 뭐 하겠다라는 쪽으로 얘기가 나오겠지만, 어, 점진적으로 한다, 뭐 이렇게, 어, 뭐, 어, 한 달에 뭐 백억 불이라도 백억 불씩 줄여나가는 뭐 이런 형태로라도 아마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점진적으로 한다 이렇게 발표가 될 거예요. 근데 이미 알고 있는 내용, 회원님들도 알고 있고 저도 알고 있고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은 양쪽 완화 축소 이미 질리도록 들었기 때문에 이제 이것이 시장에서 압박 카드가 되느냐, 압박 카드가 되면 외국인들이 이렇게 우리 주식을 사지를 않겠죠. 답은 나와 있다는 거예요. 어, 다만, 어, 회원님들이, 어, 알면서 지금 못하고 있는 것 뿐이지. 그죠? 어, 이제, 어, 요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이견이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아마 시장이 이천 포인트 가까이 주가가 상승하면서, 어, 와, 이 시장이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 것인가 이런 생각도 하실 텐데, 어, 저는 이렇게 봅니다. 어, 먼저 숲을 잠깐 그려드리면 시장은 여기서 멈추는 흐름은 아닐 것이다. 외국인들이 지금 자금 집행했던 게 어떤 펀드의, 어, 어, 재편 과정도 있었겠지만, 어, 향후에 시장에 대한 큰 그림을 그리고 들어왔다고 판단이 돼요. 그동안 이천십일 년도, 이천십이 년도, 이천십삼 년도 내내 조정을 받았던 이 삼 년간의 조정을 마-, 종지부를 찍는 포인트가 올 하반기에 온다라는 거를 회원님들이 꼭 아셔야 됩니다. 제가 이 얘기는 오래전부터 해왔던 것 같은데, 어, 저는 경, 이 시장 자체를 차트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의거해서 보진 않아요. 차트의 기술적 시그널이 깨졌느니, 이탈됐느니, 돌파했느니, 이건 물론 보지, 보긴 보지만 중요한 내용은 아닙니다. 경기의 사이클적인 측면에서 시장을 바라본다고 말씀을 드려왔고, 그 부분은 제가, 어, 집필한, 어, 책 내용에도 나와 있죠. 시장을 분석을 먼저 해야 되고 그 시장 분석은 경기의 분석에서 시작된다, 이런 설명을 드렸었는데, 지금 경기는 실적 시즌을 들어가기 전에 나오는 반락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반락 구간이 좀 길어졌을 뿐이지, 이 이후에 실적 시즌이 오게 되면 실적, 어, 주가는 급등을 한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려왔는데, 가장 비슷한 예로 이천육 년도 오월달 예를 제가 항상 드려왔어요. 그 그대로 지금 진행이 됐습니다. 이천육 년도 오월장이 이렇게 진행되지 않았습니까? 물론 완벽하게 일치하는 그림은 아니지만, 어, 어, 이렇게 보시면 이때 당시에도 버냉키의, 어, 그 뭡니까? 어, 금리 인상 관련된 이슈가 됐고, 한마디로 양쪽 완화 축소 이슈와 뭐 완벽하게 일치하진 않아도 일맥상통하는 내용이죠. 어, 버냉키 쇼크로 주가 빠졌고 회복 들어오고요. 어, 회복이 전고점까지 들어오고 전고점 부근에서 한번 쉬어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실적 시즌은 폭발하죠. 이 흐름이 올 하반기에 온다는 거죠. 어, 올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거래소 시장이 오늘자도 외국인들이 매수를 좀 하고 들어왔는데 매수량 자체는 조금씩 잦아들고는 있지만 여전히 강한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시나리오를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 더 가는 거. 지금 십조 원이 자금이 이탈이 됐는데, 개인들이 자금이 이탈이 됐는데 이 자금이 증시로 백 퍼센트 다 회귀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대기 자금으로 일정 수준은 남아있는 거죠. 증시 분위기가 더 좋아진다면 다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자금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두 가지 시나리오인데, 어, 추석 연휴 지나고 나서 아마 미증시가 연휴, 우리 연휴 기간 동안 증시가 조금 오를 것 같아요. 근데, 어, 만약에 그런 식의 움직임이 나온다면, 어, 대략적으로 현재가에서 한 이천오십 포인트 부근까지도 한번 다이렉트로 한번 밀어붙여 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자리까지, 어, 주가가 땡겨 놓게 된다면, 어, 의외로 일반인들 자금, 음, 이탈됐던 자금이 일정 수준 다시 회귀하면서 단기 고점 상투를 만들러 갈 수가 있어요. 어, 이제, 어, 상투는 외국인들이 만들지는 않습니다. 개인들이 만들지. 그래서 아마, 어, 여기서 추가적으로 외국인 자금이 밀어붙인다면 그런 형태 추가적인 급등의 슈팅까지도 만들어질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여져요. 어, 물론, 어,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일반인들, 개인들이 지금 당장 주식을 안 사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지속적인 강한 매수가 들어와 줘야 된다는 전제가 깔리죠. 어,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제 외국인들이 매수가 그동안 많이 했다. 그리고 이제 기관, 기관들도 그렇고, 어, 단기 박스권 형태, 박스권 상단부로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수급적으로 뭐 선물 시장에서 기관들은 굉장히 좀 강한 매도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지금은 박스권 상단부로 인식을 하고 있는 건데, 만약에 그런 식으로 작용을 하게 된다. 그렇다면 당연히 거래소는 현재가 전후에서 외국인들 매수가 여기서 더 강하게 들어오지 않는 한 줄어들 수, 어, 상승은 제한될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지금가에서 일정 수 조정을 보일 수 있는데, 조정은 깊게 들어오겠습니까? 짧게 들어오겠습니까? 어, 외국인들이 들어온 양을 봤을 때 깊게 들어오긴 힘들다는 거죠. 현재 구조에서. 조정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그 조정은, 어, 짧은 조정, 어, 물론 기간으로 뭐 옆으로 이제 구월달 상승을 했으니까 시월장에, 어, 어느 정도 이제, 어, 뭐 쉬어갈 수는 있겠지만, 어, 조정 폭 자체, 가격적인 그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그 폭은 크지 않은 조정선에서, 어, 마무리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어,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추석 이후에 지수가 여기서 더 강한 모습을 보이게 된다면, 어, 아무래도 코스닥 지수에서는, 어, 상대적으로 거래소 쪽으로 쏠려가기 때문에 조금 더 소외되는 기간이, 어, 좀 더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 기간 자체는 길진 않을 거라고 보고, 만약에 거래소가 현재가 전후에서 이제 외국인들의 어떤 수급 기조가 조금 줄어들면서, 어, 약간 버거워하는 모습이 나타난다. 그러면 거래소는 뭐 천구백팔십 포인트에서 이천이십 포인트 사이에서의 어떤 박스권 등락을 좀 보이면서 이제는 어떤 주식이 움직이겠어요? 코스닥에 있는, 어, 저평가된 내지는, 어, 주가가 많이 빠진, 어, 많이 하락한 그런 종목들의, 어, 중심으로 해서 다시금 상승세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고 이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차트를 좀 봐드리면, 자, 코스닥 차트를 봐드리면, 어, 대략적으로, 어, 지금 이제 지수가, 어, 좀, 어, 좀 거래소에 비해서는, 어, 좀 상승세의 모습을 보이지 못했었는데, 어, 조정은 제가 요때 당시였던 것 같은데, 거래소도 마찬가지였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였는데 오백십삼 포인트, 십사 포인트 이 자리를 찍을 때 제가 올해 저점을 형성할 수 있다라고 분명히 설명을 드렸던 것 같아요. 거래소도 이 당시 말씀드린, 그때 당시에 거래소는 저점을 치고 주가가 어, 멋진 모습을 보였죠. 어, 근데 이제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못 올랐다. 이제 거래소와의 괴리차가 굉장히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분명히 코스닥이 가는데, 아니, 거래소가 가는데 코스닥이 안 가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다리시면 결국에는 따라가는 움직임이 나올 텐데, 이것이 추석 연휴가 지나고 바로 움직이느냐 아니면 조금 더 delay 되느냐, 이거, 이거 차이만 이제 보시면 돼요. 아마 코스닥, 어, 잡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시간이 다소 좀 걸리더라도 지금 거래소로 옮겨 타거나 거래소 종목들을 매매를 하기에는 약간 늦은 포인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코스닥 종목들 쥐고 계신 분들은, 어, 조금 더 느긋한 마음으로 지금 자리를 좀 견뎌내시면 아마도, 어, 거래소 못지않은, 어, 폭발하는 그런 형태의 상승세를, 어, 경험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음, 거래소와 마찬가지로 거래소 쪽에서 이제 일반인들이 자금 이탈하는 것처럼 주가가 올라오면 개인들 자금이 많이 이탈될 걸로 예상이 돼요. 코스닥에 간다고 일반인들이 따라붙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고, 올라오면서 자연스럽게 손절성 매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소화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어, 오 년 동안 박스권을 만들어왔던 코스닥 지수 역시도 대시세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형태는 분명히 갖추고 있다. 대략 주봉으로 형태로 이제 확인해 보시면, 어, 얼추 그림을 그릴 수가 있는데, 어, 주봉상, 어, 고점, 어, 그동안에, 어, 저항으로 작용했던 이런 오백사십 포인트에서 오십 포인트 라인, 이런 자리가, 어, 넘어가면서 아마 코스닥 지수는 멋진 형태의 그림을 그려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머지 않았으니까요. 연휴들 잘 보내시고 연휴 기간 동안 주식 고민하지 마시고, 향후의 시장은 굉장히 긍정적인 그림이 남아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자, 지난주에 공개 방송을 좀 진행하면서, 어, 제가 이제 아마 종목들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드렸던 것 같습니다. 어, 이런저런 종목들 잘 보자, 어, 설명을 드렸었는데, 뭐 그동안 못 올라왔던 핸드셋 관련주들, 저희는 오늘자에 뭘 어떻게 매매했냐면, 아마, 어, 잘 아시겠지만, 어, 제가 이런 종목들 갖고 있었던 것들을 아실 거예요. 세코닉스 같은 종목들, 이런 종목들 우리가, 어, 이 전부터 갖고 있었습니다. 갖고 있다가, 어, 매수를 해놨다가, 어, 이제 급등을 했었는데 안 팔았었어요. 어, 안 팔고 있다가, 어, 끝까지 들고 있었습니다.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더 간다고 봐요. 이렇게 가는 종목이라고 봐요. 다만 오늘자 같은 경우는, 어, 일부 현금화를 했죠. 이런 건 좀 현금화했다가 다음 주에 다시 사면 되는 거죠. 다음 주 정도에 눌릴 때 다시 매수, 뭐 이런 형태. 어, 올라오면 조금 팔았다가 눌리면 재매수하는 그런 형태인데, 이거는 제가 우리 회원님께 뭐 어떤 예를 들어드리냐면, 어, 에스맥을 예를 들어드리면, 제가 작년에 매매했던 종목인데 에스맥 종목을 예를 들어드리면서, 어, 제가 이 종목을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음. 어, 작년에도 같은 형태였어요. 실적이 굉장히 좋았는데, 어, 굉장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빠졌죠. 어, 빠지면서, 어, 조, 주가의 바닥을 삼 개월 조정받으면 나옵니다. 대략 삼 개월 치면, 아, 좋은 종목들은 바닥이 대부분 나와요. 조정이 길어봤자 삼 개월이에요. 자, 한 달 조정 받았고요. 그죠? 두 달 조정 받았고, 삼, 삼 개월째 바닥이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그리고 나서 그 바닥을 다지는 과정이 좀 필요한 거죠. 보시면, 내 삼 개월 조정받고 바닥 나오고 반등 나왔다가 조정받고 그 다음에 반등 나왔다가 또 조정받고, 그죠? 어, 그러면서 육십이 이동평균선 돌파 나오고 추세 넘어가고요. 어, 추세 이렇게 넘어가죠. 추세가 이렇게 넘어, 넘어가고 그 다음에, 어, 한 번, 한 번 더 찍어주고, 그리고 나서, 어, 이때 당시에 뭐 삼성전자, 어, 소송건 때문에 주가가 한번 하락했었는데, 사실 이거 없었으면 여기서 이제 저점 치고 돌렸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금 바, 반격이 나오는데, 좋은 종목들은 이렇게 바닥을 삼 개월에 진바닥 치고 그 다음에, 어, 바닥 확인하는 과정 한 삼 개월, 이 개월에 삼 개월, 길게는 삼 개월까지 더 거, 거친 다음에 주가가 다시 갑니다. 어, 다시 가면, 어, 대략 뭐 이때 당시에, 어, 구천사백 원짜리 주식이 다시금 가서 만 팔천 원까지 더블이 났는데요. 어, 이런 형태의 흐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코닉스도 이제, 어, 보시면은 삼 개월째 고점 치고 삼 개월째 바닥 나오고요. 어, 그죠? 어, 바닥 확인 과정 또 나오고요. 어, 그죠? 어, 그 다음에 육십이 이동평균선 넘어가고요. 어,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어, 추세가 넘어가죠. 추세가 넘어가고, 어, 그죠? 그리고 나서, 어, 이제 여기서 조정 마치고 다시금 재상승 국면, 뭐 그런 부분들을 예상해 볼 수가 있다. 어, 이제 대부분의 종목들이 뭐 이런 형태인 것 같은데, 코스닥도 중요한 건, 어, 바닥을 다졌던 종목들이, 어, 이제는 재상승 국면에 놓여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이 종목뿐만 아니라 뭐 제가 다 종목들 나열할 수는 없으니까, 어, 공부해 보시면은, 어, 과거에 제가 몇 개월 전에 우리가 이제 올해 초, 작년 연말 제가 핸드셋 관련주 좋다 좋다 해가지고 종목들 최소 아무리 못 터져도 오십 퍼센트씩 수익 났거든요. 어, 그런 종목들 잘 살펴보시면 이 분기 실적, 어, 괜찮게 나왔는지 여부만 잘 확인해 보시면 이 종목이 더 갈 수 있는 종목인지 아닌지 알 수가 있겠죠. 물론 예상보다 실적이 안 좋았던 종목들도 있어요. 그런 것도 옥석가리긴 할 줄 아셔야 되고, 어, 그렇게 좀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고, 이런 종목들을 외적으로 또 이제 시장에서 어떤 주도 섹터를 이루고 있는 종목들은 뭐 꾸준하게 봐야 된다 말씀드렸으니까, 자동차 부품 섹터들 중에서 상대적으로 덜 오른 종목, 지금 뭐 오른 종목들 한일이야 비롯해서 이렇게 많이 오른 종목들은 관심권에 두시면 안 됩니다. 이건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이런 종목들은 관심권에 두기는 어렵고, 한일이야는 제가 올해 구천 원대부터 이렇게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그죠? 뭐 구천 원대 여기서부터 이걸 사가지고 여기서 팔았는데, 어, 이 종목이 이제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근데 이제 이만큼 올랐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valuation상 매력이 좀 많이 떨어진다고 볼 수 있고, 어, 이거 말고, 어, 제가 지난 공개 방송 때 언급했던 종목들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 건설 섹터라든지 건설이라든지 건설 자재 섹터, 뭐 시멘트 섹터들 될 수가 있겠죠. 시멘트 뭐, 어, 같은 경우는 뭐 아세아 시멘트라든지, 어, 뭐 이런 종목들도 시세는 뭐 많이 났네요. 그죠? 어, 시세는, 어, 많이 난 것 같고, 어, 아세아 시멘트 같은 경우. 그 다음에 또 시멘트 중에서 조금 저평가된 종목이, 어, 어, 자, 보자. 어, 건, 어, 한일시멘트, 뭐 이런 종목들, 어, 한일시멘트 같은 애들. 물론 이런 종목들은 거래 대금 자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뭐 공격적 베팅하기 좀 어렵고요. 어, 근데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보면은 시세는 더 날 수가 있는 종목들이에요. 이제 추세가 만들어지고 막 급등을 하고는 있지만, 어, 여기서 끝날 종목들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종목들이 좀 더 만들어낼 수 있는, 어, 형태를 갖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시장의 트렌드에는 이런 종목들이 중심에 있다라는 걸 알고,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제가 이제 재료적인 측면 내지는 또 기업 가치적인 측면에서 같이 말씀드렸던 우리 보유 종목이죠. 이미 뭐 지금 따라 붙긴 좀 어렵다고 말씀드렸는데 눌리면서 사라고 했는데 오늘자 같은 경우는 좀 눌렸었어요. 오천칠백 원대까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뭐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 관심 가지실 분들은 좀 눌릴 때를 항상 기다려 보시면, 어, 이제 다음 주라든지 뭐 지티엑스 관련된 이슈가 좀 된다면 더 튀어나갈 수가 있고, 이런 종목은 사실 눌리면 매력 있죠. 근데 지금 고가에선 육천 원대 이상에서 날아갈 땐 따라 붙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재료적인 측면에서 같이 묶어서 볼 수 있는 게 뭐 특수건설 같은 애들도, 어, 여전히 매력적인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어, 그 외에 이제, 어, 어, 아, 뭐 이 정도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종목들은. 어, 왜냐면 다 설명드리면은 우리 회원님들하고 형평성 문제가 있기 때문에 다는 설명 못 드리고요. 어, 일단 이런 식의 어떤 관점에서 종목들을 좀 바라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시장도 앞으로 좋고 종목들도 아직 안 나간 종목들도 많이 깔려 있고 그런, 어, 상황이라면, 어, 지금 현재 시점은 주식시장을 떠나야 될 시점이 아니라, 어, 이제 대단한 장을 준비하기 위한 어떤 준비 과정을, 어, 좀, 어, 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어, 우리 저 종합주가지수 차트를 한 번만 더 보여드리면, 어, 이제 거래소 시장 코스닥은 뒤로 하고, 코스닥은 거래소 가면 당연히 좋은 거고요. 월봉 흐름을 한번 보시면, 어, 이들이 이제 얼추 이게 어떤 분들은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어요. 이 월봉 차트의 박스권 상단부로 인식하는 사람들, 기관처럼, 내지는 지금 개인들처럼, 어, 그런 사람들도 있겠고, 어, 뭐 여러 가지 시각들이 있겠지만, 어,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과거에 이 박스권 상단부를 넘어가, 넘어가는 시점들 있죠? 어, 이렇게 박스권 상단부 이렇게 넘어가. 어, 자, 요런 자리죠. 또 이런 자리. 어, 이런 추세 라인, 어, 추세 라인을 넘어가는 자리들. 음, 추세 라인들을 이렇게 넘어가는 자리들. 잘 보시면 여기 이제 시작하는 포인트, 요런 포인트들, 요런 포인트들, 그런 포인트들이 바로 지금의 포인트라고 생각이 돼요. 어, 지금의 포인트 비슷하다. 여기서 오늘 이번 구월 달이니까 양봉 나왔고 시월 달에 더 나갈지 음봉 조정을 받을지 모르겠지만, 어, 이미 시작은 된 겁니다. 어, 자신감 갖고 공격적 베팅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고요. 어, 일단 연휴들 잘 보내시고요. 어, 저는, 어, 연휴가 워낙에 길다 보니까 그 전에 힘들게 녹화로, 어, 시장 브리핑 종목들, 어, 브리핑 하면서, 어, 좀 설명드리려고 했고, 참 그리고 추석 연휴 이벤트가 있어요. 공지사항 보시면 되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코스가 굉장히 좋은 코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동안 삼 개월간은 사실 뭐 회원님들 제가, 어, 브이아이피 회원님들 같은 경우도, 어, 우리 뭐예요? 다 설명을 드렸던 거고, 어, 제가 신규로 회원님들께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 가입하시면 뭐 대박 납니다 이런 얘기 전혀 안 했어요. 어, 전혀 회원을 받을 생각도 없었죠. 왜냐면 시장이 워낙에 안 좋으니까. 근데 추석 연휴가 지나는 시점부터는 정말 좋은 포인트가 온다. 어, 그래서 이번 저희 브이아이피님들 같은 경우는 이번 추석 연휴 보너스로 저희가 십 일씩 연장 혜택 다 드렸고요. 어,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 회원 가입하시는 분들은, 어, 플러스 오 일 혜택을 드리는 걸로, 어, 저희가, 어, 정책을 갖고 있으니까 이번 주 말에, 어, 회원 가입하시면 아마 오 일씩, 어, 기간 연장 혜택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좀 드리고요. 어, 연휴 잘 보내시고 주식 고민하지 마시고 앞으로 좀 기대감 갖고, 어, 파이팅해서, 어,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